행복한 주일 경산중앙교회 행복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월요일에는 성탄 축하 예배가 있었습니다. 이 땅에 구주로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 축하 예배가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예배에는 유아 세례식이 진행되며 부모님들의 고백과 성도들의 축복 가운데 은혜가 넘쳤습니다. 예배 후에 이어진 사랑의 쌀 나눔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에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목요일에는 온라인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온라인 기도회 스무 번째 모임으로 아홉 개 국가, 열세 가정의 선교사님들과의 만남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사역 현장의 생생한 간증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며 열방을 향한 기도를 이어가는 은혜의 시간이 됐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산중앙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센터 이 층 새가족 환영실로 오시면 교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교회 중직자는 이명서를 제출하셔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송구 영신예배가 오늘 일 부 오후 열 시, 이 부 오후 열한 시 예배로 드립니다. 송구 영신예배 차량 운행 시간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일월 일일 새벽 기도회는 쉽니다. 오늘 삼 부 예배에는 은퇴식이 있습니다. 일월 칠일 주일은 신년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신년 감사 헌금은 주보에 끼워진 봉투를 사용하시고 봉투에 기도 제목을 적어주시면 담임 목사님과 담당 교역자가 기도합니다. 신년부터 새롭게 변경된 차량 운행 시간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 예배는 기존 차량 운행 시간보다 십 분 앞당겨지니 시간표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직회 및 공동의회가 일월 칠일 주일 삼 부 예배 직후 일 층 프라미스홀에서 있습니다. 일월 이일부터 전 교우를 대상으로 공동체 성경 읽기가 시작됩니다. 이십사 년부터는 아기 축복 기도 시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신설될 십육 교구 식구를 오늘까지 모집합니다. 신년 대신방이 일월 칠일 주간부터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구 대신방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일월 십이일 금요 성령 집회는 카이스트 김대수 교수와 함께하는 특별 금요 성령 집회로 드립니다. 육십오 년 동안 함께 불렀던 기쁨과 눈물의 찬양이 담긴 예향 사 집이 발간됐습니다. 로덴 카페에서 한정 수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사용할 모든 교회 장소 사용 승인을 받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해 오늘까지 행정사무실로 제출하시면 사무처의 조정 후 결과를 알려드립니다.